일터소명 메시지, 말씀을 행하는 자 복을 받으리라. 우리에게 곰돌이 푸로 알려진 위니 더 푸 시리즈를 쓴 A. A. 밀른이 쓴 소설 두 사람의 펌프 씨가 나옵니다. 시장에서 남성용 잡화를 파는 상인입니다. 매우 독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. 너무나 종교적이어서 일상의 삶의 현장에 자신의 신앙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. 펌프 씨는 두 개의 모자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언제나 시장에서 쓰고 다른 하나는 일요일 아침에 교회에 갈 때만 늘 썼습니다. 주일은 주님의 날이고 주중의 날은 장사하는 날이었습니다. 구분은 해야 하지만 성과 속을 분리한 것이 문제였습니다. 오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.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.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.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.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. 첫째, 말씀을 실천하여 복받기 위하여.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입니다. 말씀을 실천하는 자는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. 야고보의 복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말씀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둘 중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말씀을 행하는 자 아니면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, 이 두 사람입니다. 예수님이 산상수훈의 결론으로 말씀하시는 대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집을 반석 위에 주추를 두고 짓는 사람입니다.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와 같습니다. 우리가 그 결과를 잘 알고 있습니다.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일이 중요하다는 산상수훈의 결론을 야고보가 가져와서 말씀대로 사는 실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둘째, 참된 경건의 세 항목, 말, 긍휼, 정결. 말씀의 실천에 관한 문제는 우리의 신앙과 경건으로 자연스럽게 인도합니다. 경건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? 야고보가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. 먼저는 말생활입니다. 경건하다 생각하면서 자기 혀를 제어하지 못하면 헛된 경건입니다. 말생활 이야기를 하면서 말 이야기를 합니다. 말을 제대로 다루기 위해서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립니다. 말을 할 때 고삐 풀린 말처럼 제어가 안 되면 자기를 속이는 사람입니다.
두 번째는 구약 율법에서도 강조한 사랑과 긍휼의 실천입니다. 예수님이 구약 율법의 요약 한 가지를 이웃사랑으로 정리하셨습니다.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. 나는 여호와이니라. 이제 이 서론적 언급 후에 야고보서 이 장에서 야고보는 바로 이 긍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강조하면서 다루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는 삶이라고 신앙생활을 규정합니다. 물론 위치로 구분해서 교회 안과 밖으로 세상을 구분하면 안 됩니다. 교회 안에도 부정적 측면의 세상적 요소가 있습니다. 헛된 경건이 있습니다. 교회 밖에도 악한 세상적 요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원리로 세상의 사고방식과 일터의 시스템이 바뀔 수 있도록 우리가 부단히 노력해야 하겠습니다. 우리 삶의 마당은 주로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. 우리가 일하면서 문제의식을 느끼는 부분에 말씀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. 야고보의 경건생활 지침 세 가지에는 교회 안에 예배와 말씀과 기도생활이 없습니다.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그것은 이미 전제되었습니다. 진리의 말씀으로 태어난 우리가 새 언약의 복음에 따라서 경건의 삶을 실천하면서 구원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우리의 말생활, 긍휼을 베푸는 일, 세속에 물들지 않는 정결함을 잘 실천해야 하겠습니다. 함께 기도하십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야고보가 우리의 시대 상황을 말해줍니다. 복음 전하는 일이 효과적이지 못한 아픈 현실을 수긍하고 우리의 경건의 삶을 일터에서 실천하여 우리의 관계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